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논산, 공주, 그리고 대전의 서쪽과 경계를 같이 하고 있는 작은 것 같지만 결코 작지 않은 강한 도시 충청남도 계룡시로 가봅니다. 드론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계룡시 엄사면 도곡리에 소재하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인데요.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계룡시에는 다양한 호재가 도사리고 있는 곳으로 대전과 경계를 같이 하고 있는 대전 생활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만 서대전 아이씨에서 계룡시로 이어지는 국도 사 호선이 한창 확장 공사 중에 있고 이천이십이 년 완공이 이루어지면 관저지구나 도안 신도시로의 접근성이 지금보다 훨씬 수월해질 전망이고, 거기에 더해 충청권 광역철도 일 단계인 계룡 신탄진 구간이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개통되면 계룡은 대전과 동일 생활권으로 완전히 진입하게 됩니다.
또 약 사천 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설 미니급 신도시인 계룡 대실지구가 조성, 세계적인 가구기업인 이케아와 복합 쇼핑몰도 신축 예정에 있어 인구 유입과 고용 창출 등의 효과가 기대되는 등 많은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과 개발 호재 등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매물을 검토, 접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전원주택단지로 꾸미기 위해 조성되어진 엄사면 도곡리 소재 전원주택부지로 사진으로 보고 계시는 것처럼 진입도로의 포장과 토목공사 등이 막바지 완료 단계에 이르고 있고, 상수도와 전기, 통신, 오수, 우수 배관시설 인입, 건축 허가까지 완료되어 있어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물론 산지 전용 비용도 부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숫자로 표시해 놓은 총 열세 개의 필지를 분양 매매하고 있는데 보시기 쉽도록 분할 도면을 방향에 맞게 첨부해 봤습니다. 진입도로와 단지 내 육 미터 통과도로의 모습을 확인하시고요. 모두 지분 소유하게 될 곳입니다. 화면 위쪽에 왼쪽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동일한 숫자의 표시 구간의 위치와 경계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산지 전용 및 건축 허가를 득해 놓은 곳으로 주택 신축 후 대로 지목 변경 진행하면 되는 사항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용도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자연 녹지 지역 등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십만 원으로 약 백육십오 평 일억 팔천이백만 원의 토지에서부터 큰 것은 약 이백구십육 평 삼억 이천육백만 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크기의 필지가 준비되어 있으니 각 필지별 분양 면적과 분양 가격을 참고하셔서 문의 시 필지 번호를 이야기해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방향은 화면 위쪽이 남쪽 방향, 왼쪽이 동쪽 방향으로 남쪽 방향으로 천호산 능선의 모습이, 북쪽 방향으로 멀리 계룡산 자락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계룡 시내권의 모습도 우측으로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 매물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고 추가 드론 영상 조금 더 보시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리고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